또영주TV의 또영주입니다. 또영주TV가 라리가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라리가 레전드라든가 라리가 역대 베스트 11 또는 각 구단의 전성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달라고 문의를 하십니다. 근데 지금은 현재 각 구단의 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죠. 일단은 라리가 구단들하고 여러분이 친숙해지면 그때부터는 조금 더 깊숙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그리고 어떤 댓글 보니까 재미가 너무 없다. 네, 인정합니다. 동의합니다. 저 혼자 하다 보니까 재미가 너무 없게 느껴져요. 어떻게 해서든 재미있게 만들고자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한번 방송을 구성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혼자 하다 보니까 재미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저도 걱정입니다. 그리고 어떤 댓글에는 술 취한 아저씨 목소리 같다. 저 음주 방송하지 않습니다. 아저씨 목소리는 맞지만 술 취하진 않았습니다. 술 취하면 발음 자체가 안 돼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저는 음주 방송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최근 10경기 무패를 기록하고 있는 베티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재미날 것 같죠? 재미있습니다. 함께 시작해 보시죠. Let's go! 베티스가 지난 라리가 12라운드 마요르카전에서 윌리안 주제하고 아요세 페레스의 연속골을 앞세워서 2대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10경기 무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식 경기 10경기 무패인데 6승 3무를 기록하고 있고요. 최근 리그 2연승을 포함해서 4연승을 기록하고 있죠. 그 정도로 베티스의 상승세가 대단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올 시즌 공식 16경기에서 8승 5무 3패를 기록했는데요. 라리가에서 2패, 유로파리그에서 1패인데 이 3패는 다 원정에서 당한 패배입니다. 홈에서는 패배가 없는 상태입니다. 현재 라리가 6위에 위치하고 있는데 마요르카에게 승리했을 때 잠시나마 5위로 올라갔지만 빌바오가 승리하면서 5위를 탈환했죠. 그러면서 베티스는 6위로 내려왔습니다. 라리가에서 12경기 치는 동안 5승 5무 2패입니다. 승률이 높진 않아요. 다만 끈끈한 경기력을 바탕으로 해서 패배가 적다는 점, 그리고 무승부가 너무 많잖아요. 이거는 득점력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라리가 12경기에서 16골밖에 못 넣었다는 점은 아쉬움이 있죠. 그 점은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라리가에서도 7경기 무패입니다. 3승 3무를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사수나와 마요르카를 최근 제압하면서 2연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베티스는 홈에서 강합니다. 올 시즌 라리가 6경기 홈에서 펼쳤는데 4승 2무를 기록했고요. 실점이 2골밖에 없어요. 그 정도로 홈에서는 파괴력도 발휘하고 있고 수비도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로파리그 C조에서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 레인저스 경기에서 0대1로 패배하긴 했지만은 이후 두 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거뒀죠. 스파르타 프라하에게 2대1 승리, 아리스 리마솔에게 1대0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C조 1위를 달리고 있는 상태고요. 코파델레이 1라운드 경기도 펼쳤습니다. 이 경기에서 6부 리그의 에르난 코르테스를 상대했는데 윌리안 조제가 4골을 넣으면서 12대1 대승을 거뒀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베티스는 말 그대로 파죽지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베티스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사실 올 시즌 시작할 때 베티스는 위험 요소가 너무 많았어요. 사실 저는 올 시즌 시작하기 전에 베티스가 시즌 초반에 매우 고전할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물론 후반기에 살아나면서 유럽 진출권은 손에 쥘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시즌 초반에는 과도기적인 과정이 좀 있지 않을까. 왜 그렇게 생각을 했냐면은 이적 시장의 결과를 보면 됩니다. 주축 선수들이 팀을 떠나갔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아직 호아킨이라고 불렀던 그아호 호아킨 산체스는 은퇴를 했죠. 그리고 플레이메이커인 세리오 카날레스, 팀의 중심인 루이스 펠리페, 제2의 득점원 역할하던 후안미까지 대거 팀을 떠나갔습니다. 물론 영입이 나빴던 건 아닙니다. 이스코, 압데, 샤디 리아드, 마르크 로카 좋은 선수들을 영입을 했고요. 지난 시즌 임대로 뛰었었던 아요세 페레스도 완전 영입했고, 과거에 베티스에서 활약했었던 엑토르 베예린, 마르크 바르트라 같은 선수들도 영입하면서 나름대로 신구조화를 이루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성적이 나오고 있는 건데, 그렇다 할지라도 시즌 초반에 변화가 많다는 거는 조직력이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거고, 초반부터 성적을 거두기란 어렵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럼에도 이 과도기적인 과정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베티스는 시즌 초반부터 힘을 발휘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당연히 마누엘 페예그리니 감독이 있습니다. 페예그리니 감독이 2020년 8월에 베티스 지휘봉 잡고 나서 베티스를 성공가도에 올려놓았죠. 페예그리니 감독이 지휘봉 잡기 전에 두 시즌 동안 베티스는 라리가에서 10위권 밖이었습니다. 2018-19 시즌 12, 2019-20 시즌 15위였어요. 하지만은 페예그리니 감독이 지휘봉 잡고 나서 지난 3시즌 동안 6위 이상의 성적을 거뒀습니다. 6위, 5위, 6위를 기록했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2021-22 시즌 코파델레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코파델레이 우승 2004-2005 시즌 이후니까 무려 17년 만에 우승이거든요. 그러면서 페예그리니 감독은 베티스의 역사를 새로 썼죠. 페예그리니 감독 같은 경우에는 베티스 지휘봉 잡고 나서 주 포메이션은 4-2-3-1 그리고 4-3-3, 4-4-1을 좀 병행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주로 4-2-3-1을 쓰고 있는 가운데 최전방의 득점력이 뛰어난 스트라이커, 왼쪽에 득점력을 갖고 있는 윙포워드, 오른쪽에 스피드가 뛰어난 윙어, 중앙에 공격형 미드필더를 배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카날레스하고 나빌 페키르를 같이 쓸 때에는 카날레스를 내리거나 나빌 페키르를 측면으로 빼거나 그러면서 다양한 패턴으로 공격을 전개하는 모습이 있었고요. 후안미가 말 그대로 폭발했었던 시즌에는 후안미에게 안쪽 공간을 만들어주고자 최전방 스트라이커 보르하 이글레시아스가 수비를 끌고 나오는 움직임을 상당히 많이 했었죠. 그러면서 후안미가 안쪽으로 침투해서 골을 많이 넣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페예그리니 감독이 4-2-3-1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해서 다양한 공격 패턴과 득점 루트를 보여줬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티스는 그동안 성공가도를 달려올 수 있었던 거예요. 올 시즌은 다르냐? 같습니다. 페예그리니 감독은 4-2-3-1 포메이션을 그대로 유지하는 가운데 공격 쪽에서 짜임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날레스가 이적하고 페키르가 부상이니까 넘버 10 역할을 누가 하느냐? 이스코가 합니다. 이스코가 이 역할을 너무나 잘해주고 있죠. 이스코는 완전히 부활을 했습니다. 이스코 이야기는 잠시 후에 하도록 하고, 이스코가 공격의 중심 역할을 톡톡히 하면서 패스 지원도 하고 있고 침투하면서 골도 넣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측면은 발빠른 공격수들을 배치해 놓은 상태죠. 물론 아요세 페레스를 측면에 배치하면서 후안미가 그랬던 것처럼 후안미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골을 많이 넣었잖아요. 그랬던 것처럼 아요세 페레스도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득점포를 가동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데 압데라든가 아산디아오, 루이스 엔리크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와 드리블 능력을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들을 이용해서 빠르게 공격을 전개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보르하 이글레시아스가 부진하다는 거예요. 간판 스트라이커가 지금 부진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팀 득점이 높은 편은 아닙니다. 팀 득점이 16골에 멈춰 있거든요. 그렇다 할지라도 윌리안 주제 선수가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윌리안 주제가 최전방에서 라리가 5골을 넣었고 최근 공식 경기 3경기에서 무려 6골을 넣었어요. 코파델레이에서 4골을 넣다 보니까 리그 2경기 연속골이고, 그러다 보니까 최근 공식 3경기에서 6골을 넣으면서 말 그대로 파괴력을 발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3선에 위치한 수비형 미드필더 귀도 로드리게스는 너무나 잘해주고 있고요. 마르크 로카까지 들어오면서 여기서 에너지와 기동력, 압박, 수비 1차 저지선 그 역할을 너무나 잘해주고 있죠. 수비 쪽도 페첼라가 중심 역할하면서 안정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샤디 리아드는 여전히 경험을 쌓아야 되고, 그리고 수비 쪽에서 자원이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소크라티스마저 또 영입을 했기 때문에 수비 쪽에 대해서 안정감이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베티스가 예전에는 수비가 한 번에 우르르르 무너지는 장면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모습이 올 시즌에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물론 바르셀로나전에서 5골이나 내주며 패배하긴 했지만요. 자, 그리고 골키퍼는 브라오 골키퍼와 후이시바 골키퍼가 로테이션을 돌리고 있으니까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올 시즌 역시 페예그리니 감독이 전체적으로 팀을 잘 짜놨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돌릴 수 있는 상황도 마련해 놓은 상태예요.
그렇다 보니까 결국 무대가 좀 바뀌더라도 유로파리그든 코파델레이든 라리가든 어느 리그에서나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 결과 지금 공식 10경기 무패를 달리고 있는 겁니다. 저희가 지금 베티스 상승세 얘기하고 있잖아요. 근데 베티스의 이 기세의 중심에는 또 한 명이 있죠. 바로 이스코입니다. 완벽하게 부활했습니다. 올 시즌 공식 15경기에서 3골 2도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라리가 12경기에서 2골 2도움, 유로파리그 3경기에서 1골을 기록하고 있죠. 물론 공격 포인트가 어마어마하게 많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이스코가 공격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매우 큽니다. 그러면 이스코의 라리가 세부적인 기록을 좀 살펴볼게요. 라리가 12경기 979분 뛰었거든요. 그런데 경기당 슈팅 2.3회, 경기당 드리블 1.8회, 경기당 키패스 3회, 경기 패스 성공률 87.5%. 이스코는 베티스 경기 보면 그냥 눈에 띕니다. 드리블로 상대 압박 제치고 상대 수비 뚫어내고 패스로 뚫어내고 중요한 순간 골도 넣고 도움도 기록하고 말 그대로 만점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베티스의 라리가 12경기 중 7경기에서 이스코가 MVP로 선정됐다는 사실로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마치 베티스의 주드 벨링엄 같은 존재예요. 물론 주드 벨링엄은 더 많은 골을 넣고 있긴 하지만 이스코도 베티스 경기 펼친다 하면은 거의 MVP를 가져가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이스코는 올 시즌에 완벽하게 부활했다고 봐야 되겠죠. 마누엘 페예그리니 감독이 이스코를 선택했을 때 저는 비웃었거든요. 왜냐하면 세비야에서 한 시즌을 채우지를 못했어요. 무려 7개월이나 백수 생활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티스에 입단하자마자 제 힘을 발휘하는 모습. 여기다가 이스코를 데려오기 위해서 호아킨이 그렇게 전화를 했대요. 베티스로 와라. 그래서 설득당해서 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호아킨은 떠나가고 이스코는 남았잖아요. 근데 이스코가 이제는 베티스 공격의 상징 역할을 좀 해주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말라가 시절의 은사 관계인 마누엘 페예그리니 감독과 이스코의 호흡은 여전히 좋고요. 최근 페예그리니 감독 인터뷰 보니까 이스코의 클래스는 변하지 않았다. 그는 이제 완벽하게 부활했다. 그는 변화를 만들어낸다고 극찬을 했습니다. 이스코 같은 경우에도 나는 베티스에서 즐기고 있다. 이 팀에서 뛰는 거는 매우 편안하다. 우리는 어떤 경기든 승리할 수 있다 하면서 자신감을 보여줬습니다. 역시 베티스는 지금 이 순간 매우 잘 나가고 있고요. 마누엘 페예그리니 감독과 이스코 외에도 제 역할하는 선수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티스는 여전히 위험 요소가 있죠. 이제 나빌 페키르가 부상에서 돌아왔습니다. 지난 마요르카전에서 이스코와 교체돼서 투입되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이제 페예그리니 감독은 이스코와 나빌 페키르 공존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베티스가 경기 수가 굉장히 많은 편이기 때문에 어떤 경기에서는 이스코, 어떤 경기에서는 나빌 페키르를 쓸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나빌 페키르가 장기 부상에서 돌아왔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스코가 plan A, 나빌 페키르가 plan B로 갈 수도 있습니다만, 결국 나빌 페키르가 정상 컨디션을 찾은다면은 이스코와 나빌 페키르의 공존법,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새로운 숙제가 생겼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간판 스트라이커 보르하 이글레시아스가 살아나야 됩니다. 올 시즌 라리가에서 7경기 출전했는데 골이 없어요. 물론 올 시즌은 부진도 하고 부상도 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데 2019년 베티스로 이적한 다음에 2019-20 시즌에 3골, 너무나 부진했죠. 하지만 그 다음 시즌부터 2020-21 시즌부터는 매 시즌 두 자릿수 골을 넣고 있습니다. 2020-21 시즌에 11골, 21-22 시즌에 10골, 22-23 시즌에 무려 15골을 넣었거든요. 이 선수가 살아나야지만 베티스는 최전방 화력을 바탕으로 해서 팀 득점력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경을 쓸 부분은 원정에서의 경기력입니다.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라리가 원정 6경기에서 1승 3무 2패, 유로파리그 원정 2경기에서 1승 1패, 그리고 코파델레이 원정 1경기 1승. 물론 이제 코파델레이 원정 경기는 6부 리그 팀을 상대로 한 12대 1 승리니까 이거는 논외로 치고, 라리가 원정 6경기에서 1승 3무 2패는 좀 아쉬움이 크죠. 원정 6경기 중에 승리는 1승밖에 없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올 시즌 공식 경기에서 당한 3패가 다 원정에서 나왔다는 겁니다. 라리가 같은 경우에는 3라운드 빌바오전 2대4 패배, 그리고 5라운드 바르셀로나전 0대5 패배고요. 유로파리그 원정 패배는 레인저스 원정에서 0대1로 패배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원정에서의 경기력, 특히 원정에서의 수비력에 대해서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득점력도 문제긴 하지만 원정에서는 수비가 너무 흔들리거든요. 그러니까 올 시즌 베티스가 실점한 모든 골수 중에 대다수가 원정에서 실점한 겁니다. 홈에서는 2실점밖에 안 했어요. 원정에서 13실점이니까 원정에서의 수비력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되겠죠. 사실 베티스의 올 시즌 목표는 챔피언스리그 진출 티켓 손에 쥐는 거예요. 4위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거는 지금은 쉽지 않아 보이죠. 왜 그러냐면 레알마드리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바르셀로나가 제 힘을 발휘하는 가운데 지로나가 미쳐 날뛰고 있잖아요. 사실 유로파리그 진출권을 손에 쥔다는 보장도 없어요. 왜 그러냐면 빌바오, 소시에다드 이런 팀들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얘기할 부분은 베티스는 여전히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최전방의 파괴력, 원정에서의 수비력, 여전히 불안 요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티스가 지금의 상승세를 꾸준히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매력적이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은퇴 직전의 제자를 불러들여서 팀의 에이스로 활용해서 성적을 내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의 경우 페키르가 돌아와서 잘하면 8개월 동안 부상이었던 선수가 돌아와서 잘하는 게 되잖아요. 이스코와 페키르의 공존, 만약 공존만 된다면 또 아름다운 축구가 나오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베티스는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더 기대되는 팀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네요. 베티스가 지금의 상승세를 어디까지 이어갈지 여러분 끝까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스코 미안하다. 난 네가 은퇴해야 된다고 생각했었다. 세비야에서 그렇게 떠났을 때 너는 못 돌아올 줄 알았다. 역시 나는 초갈못이야. 이스코 넌 잘하고 있어!